선생님 잠시만요.
아, 얘를 어떻게 미분했는지 진짜 모르겠어.
선생님 저쪽을 안 뽑아주셔가지고 영상 뽑아달라고.
안 뽑아주셨어?
얘는 그냥 다 얘를 미분하면 되는데?
나랑 같이 봐.
어떻게 봐?
그래, 같이 봐, 그래.
그래? T로 했어요?
시간이 없으니까.
엑스티로?
그 퇴근하셨거든, 채점장에서. 자, 이제 음함수 미분법 어떻게 하는지 대충 아셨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음함수 미분법 결국 모든 문자는 어떤 다른 문자의 함수가 될 수 있다. 그런 느낌으로 미분을 하면은 미분이 잘 되고 재밌더라. 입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워야 될 역함수 미분법까지 해보고요.
역함수 미분법 취하고 이런 거 정의하고
어, 정확히는 이거죠. 그러니까 역함수 미분법은, 네, 역함수 미분법은 어떤 함수의 역함수의 미분계수가 궁금한 거예요.
오, 필기
자, 자 볼게요. 네, 필기해야죠. 역함수 네, 미분법은 예를 들어 f의 역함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f inverse라고 하죠. 역함수가 있는데 이 친구의 미분했을 때 뭐, 뭐 A점에서의 미분계수 얼마야? 이렇게 궁금할 때가 있잖아요. 역함수의 그 A점에서의 미분계수 궁금할 때가 있대요.
나, 나 항상 궁금했어 저거.
네, 어쨌든 걔를 보는 거거든요.
너가 만들었냐 저거? 어.
얘는 뭘까? 그럼 이걸 이제 이딴 식으로 알려주거든요. f y분의 일 이딴 식으로 알려주는데 저는 이 표현법을 정말 너무 극혐해요. 진짜로 이렇게 안 가르칠 겁니다. 알았죠? 볼게요. 역함수 미분법은 사실 이런 거예요. 이거는 그림을 그리는 게 좋거든요. 역함수 미분법 문제가 나오면 그래프 그냥 그리세요. 아무렇게나. 에프엑스 이렇게 생겼나봐. 그럼 f 역함수는 y는 x에 대해서 y는 x에 대해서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생겼을 거야, 역함수는. 그치? 별로 어렵지 않지? 근데 내가 여기 점을 a, b라고 할게. 그러면은 당연히 y는 x에 y는 x에 대칭된 점에서 이 점에서는 b, a가 나올 거잖아. 이게 역함수니까 b, a가 나올 거잖아. 아니, 당연한 거잖아. 원래 함수에서 a, b 지나면 역함수에서 b, a 지나잖아. 자, 문제에서 이걸 물어보는 거야. 야, F, F 역함수 함수에서 이 B점에서의 기울기 뭐야? 를 물어보는 거야. B점에서의 기울기 뭐야? 를 물어보는 거야. 그럼 뭐라고 해? F 역함수 prime의 B가 궁금하다는 거 아니야? 근데 너희들 알지 모르겠지만 내가 말했지. 역함수 관계에서 봐봐. 역함수가 xy 역할을 바꾼 거잖아.
네.
알다시피, 알다시피 봐봐. y는 이엑스라는 애가 있어.
자, 이 친구의 역함수는 이 친구의 역함수는 기울기가 이분의 일이란 말이야.
네.
왜냐면 이 친구는 x가 일, 일, x가 일 갈 때 y가 이 커지지. 그럼 얘는 롤이 반대니까, 역할이 반대니까 x가 이 커질 때 y가 일 갈 거 아니야. 그러니까 x가 일 커질 때 y가 이 올라갔던 원래 함수가 역함수에서는 x가 이 커지면 y가 일 올라가니까 이분의 일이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지금 B점에서의 기울기는 누가 봐도 A점에서의 기울기의 역수예요. 누가 봐도 역수죠. A점에서의 기울기의 역수잖아요. 그 느낌으로 봤을 때 그럼 F' 역함수의 F 역함수의 prime의 B, B점에서의 기울기는 뭐라고 쓰면 돼요?
F prime A분의
프라임 A.
그쵸? A, F 함수 미분한 거에 A점 집어넣은 거 분의 일이죠. 그러니까 이 두 점이 굉장히 유기적인 친구들이란 말이에요. 이 친구랑 이 친구는 서로 대응되는 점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거를 A, B로 설명하면 편한데 저렇게 x, y로 해놓으니까 y가 뭐죠 선생님? 이런 얘기 나오는 거예요. 자, 볼게요.
그럼 안 되죠.
저렇게 외워놓고 애들이 y에 뭘로 해야 될지 x에 뭘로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죠. 자, 이게 f 역함수고 다시 그려볼게요. 자, 이게 에프엑스예요. 이게 에프엑스입니다. 자, 예를 들어 이 점의 좌표가 x, y예요.
네.
그럼 대응되는 점은 y, x겠죠.
네.
자, 나 f 역함수에서 f 역함수에서 이 자리에서의 미분계수가 궁금해요. 그럼 이렇게 쓰겠죠. 이게 아, 에프엑스 y점에서의 미분계수랑 같죠.
네.
이렇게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건데 차라리 그냥 에이비 문자 그냥 상수 같은 거 가지고 문제 풀면 좋잖아요. 굳이 엑스, 와이 써놔가지고 헷갈린단 말이에요. 이해하셨어요?
예.
이렇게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안 되지.
됐어요. 별로 어렵지 않죠?
네.
역함수 문제 풀 때는 무조건 대응되는 점을 줄 거예요. 무조건 대응되는 점을 줄 거고 당연히 무조건 에프엑스는 미분해서 얘 넣으면 구할 수 있는 값을 줄 거예요.
아하.
어차피 이 점을 물어볼, 이 점의 기울기를 물어볼 건데 이 친구 구해서 역수 취해라가 정답인 거거든요. 그래프를 그려놓을수록 눈에 잘 보입니다.
따라가야지.
역함수 미분법. 근데 역함수 미분법을 이제 식으로 만약에 본다 치면은, 자, 여러분들이 식으로 본다 치면 이렇게도 문제를 풀어요. 자, <clears throat> 에프엑스의 F의 역함수를 합성하면 x가 나오잖아요. 맞죠?
예.
맞잖아요? 맞지 않나요?
네, 맞아요.
어, 배웠잖아요, 합성함수에서. 양변을 미분해보니까 f prime의 f의 역함수 x 곱하기 속미분 f 역함수 prime의 x가 나오겠죠. 겉함수 미분하고 안에 거 그대로에다가, 그쵸? 그리고 그 다음에 속함수 미분한 거, 이게 양변 x에 대해 미분하니까 일이죠.
예.
미분 미분하면 일이 나오겠죠. x 미분하면. 내가 궁금한 게 얘죠. 얘를 나눕니다. 그럼 얘는 f prime의 f의 역함수의 x 분의 일인 거잖아요, 결국. 그쵸?
예.
자, f 역함수에 x 집어넣으면 누구 나와요?
Y. Y.
그래서 여기가 y인 거예요. 이해하셨어요? 네. 이런 의미가 있다 정도입니다. 식으로 풀 때는 이 식을 가지고 푼다라는 겁니다. 얘로 미분해서 한다. 근데 그러니까 증명할 때, 식으로 증명할 때는 이걸로 증명하는데 그냥 그, 이 그림 그리세요. 에프엑스가 이렇게 안 생겼으면 어떡하냐고요? 그냥 대충 대표로 그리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아, 약간 미분계수 아니에요.
네. 맞아요. 그런 것처럼요. 네. 아, 허리 아파.
다, 어, 아프지 마세요.
와, 힘들어.
앉아서 아프지 마세요.
갑자기 허리가 아프네.
안마 해드릴게요.
아니요.
<laughs> 뒤, 뒤에 엎여가지고.
자, 일단은 요렇게 하는 역함수 미분법이라서 문제 풀어보면 정말 쉬운데 역함수, 음함수 어렵다고 난리인 애들이 진짜 태반이에요.
아,
미적분 버리는 애들 정말 많고요.
여기세요?
근데 미적분은 그래서 삼 등급은 받기가 좀 쉬워요.
오히려 극과 극이라서.
이 등급, 일, 이 등급 받기가 진짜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일 등급 받기가 어렵죠, 일 등급이.
아, 왜
일 등급 가져와야지 또.
일 등급은 수투를 일단 제대로 익힌 애들이겠죠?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익혀놓은 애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벌써 얘기하지만 일단 이런 느낌인 거 알고 계시고, 야, 이계도 함수는 그냥 두 번 미분한 거야?
예.
어려운 거 없으니까 문제 풀어볼게. 자, 먼저 필수 예제 어, 일 다시 일 번만 할게. 이 번 귀찮으니까. 알았지? 자, 일 다시 일 번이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구하래. 근데 내가 그럼 디티분의 dx 먼저 구해보니까 음, 사 티 세제곱 마이너스 사 티야. 그리고 그 다음에 디티분의 dy 구해보니까 어, 이 티 플러스 이야.
예.
자, 둘이 나누면 되잖아. 어, 디엑스분의 디와이는 그냥 약분도 하지 마.
귀찮아. 이거야. 나중에 대입해. 약분이 필요하면 그때 해. t가 얼마일 때 뭐 넣어. t가 일일 때는, 아 일일 때 없다. t가 이일 때는 넣으면 뭐 일일 때 왜 없어? 분모 영이니까.
네.
이런 거야, 그치? 자, 이쪽 거 안에 음함수 미분해볼게. 음, 이 번으로 해볼까? 자, 이 번 문제가 x의 세제곱 곱하기 y의 제곱은 삼인데 지금 당장 미분을 못하겠으면 아무거나 뭐 문자 하나 두자. 문자 뭐 둘까?
T, K.
t가 먼저 빨랐으니까. 그럼 그러니까 이런 상태인 거잖아. 지금 곱하기
네. 예.
음, xy가 t에 대한 함수였나봐. 이러면 야, 그럼 미분해봐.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잖아. 그러니까 봐봐. 앞에 거 미분하고 어 뒤에 거 그대로 하고 이거 속미분 해준 거 x prime t가 나올 거 아니야? dt분의 dx 더하기 이분의 뒤에 거 미분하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속미분한 거 dt분의 dy 이게 영 나올 거 아니야. 되게 쉽죠? 그쵸? 이런 거죠? 근데 솔직히 내가 너네한테 하나만 얘기해주면은 그럼 난 이렇게 생각할래. 어, 그냥 난 문자가 x라고 할래. 그럼 이제 문제가 어떻게 되는 거냐면 문자가 x라고 생각하면은 x는 문자니까 정의역이니까 가만히 있어. x에 x 함수 없어. 이거 그냥 본인이야, x야. x 자체가 본인인데 뭐 본인 함수로 써져 있는 거잖아.
왜요?
자, 이렇게만 쓰면 되잖아. 그치? 자, 그럼 봐봐. 자, 얘를 미분하면
Y, X의 제곱 아닌가요?
얘를 미분하면 이렇게 나올 건데 dx분의 dx? 그런 게 어딨어. 그냥 일이지. 안 쓰는 거지. x, 본인, 본인 문자를 본인에 대해 미분하면 안 쓰지. 그러니까 니네가 여태껏 y를 미, y는 x제곱 어쩌고를 미분할 때 dx분의 이런 거 안 쓴 이유가 dx분의 dx를 안 쓸 수밖에 없었던 거야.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야, 이런 게. 속미분이.
그랬던 거요.
자, 그리고 y를 미분할 때 y는 이와이에 이와이의 x 세제곱이 될 건데 y는 x에 대한 문자다 보니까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다른 문자다 보니까 dx분의 dy 써줘야지. 속미분 y prime. 이게 영이죠. 아, 저는 dx분의 dy만 궁금하다 했으니까 애초에 x에 대해 미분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거죠. 굳이 dt분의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신기하다.
신기하다고?
아, 신기하죠. 신기하지 않나요?
처음 X로.
난 신기하지.
처음 볼 때? 아, 처음 볼 때는 신기했을 것 같네.
오, 약간 그런 느낌.
아, 알겠습니다.
신기로, 이 새로운 영역.
신기루.
그치 그치.
자, 뒷장 넘겨볼게요. 얘만 하고요.
삼 번 다 하기 싫은데 삼 다시 삼 번만 할게요. 아, 역함수 미분법을 이용해서 다음 함수에 이걸 구하라고? 자, 역함수 미분법 이용하지 말고 그냥 구하세요. 미분하세요.
네.
알았죠? 첫 번째 거는 y는 세제곱에 이거요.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이의 삼분의 일 제곱이요. 이미 y가 양함수로 나와 있으니까 차분하게 y prime은 이게 누구? dx분의 dy는 자, 삼분의 일에 삼에 x, 삼 엑스 플러스 이에 마이너스 삼분의 이 제곱 하고 나왔죠? 그쵸? 그냥 평소 미분하듯이 미분하면 되겠죠? 두 번째 그거 헷갈린다고요? x는 y제곱 플러스 일분의 y요? 아, 됐어요. x에 대해 미분할게요. 엑스 일. 자, 미분하면은 이 함수 미분하면은 이거의 제곱분의 자, 분자 미분의 분모, 분모 미분의 분자 이거겠죠? 아, 마이너스 y제곱을 쓰자. 바로 계산된다. 이거 전체의 y라는 함수를 x에 대해 미분한 거니까 dx분의 dy 붙여주면 되겠죠? 사실 여기 yx라고 생각을 해보면 y에 대한 함수에 대한 거니까 다 미분하고 마지막에만 붙여주면 되겠죠?
네.
아,
어, 어렵다.
어렵다고요?
아니,
뭐가 있지?
dx는 dy가 왜 붙었지?
진짜로?
미분을 했으니까 붙은 거죠?
이게 저게 prime이잖아. prime을 저거로 밀 바꾸고 이제부터 저걸로 쓰기로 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 된다.
음.
합성함수 Y.
아, 처음이니까 너그럽게 용서해 주세요, 그냥.
dx. 그러니까 y를 x로 미분했으니까 dx분의 dy가 붙어야지.
저 y라는 문자를 x에 대해 미분한 거죠. 어쨌든 y라는 문자를 x를 정역으로 보고 하여튼 미분하고 된 거죠. 어차피 이거 yx의 제곱 yx라고 써져 있었을 거고 내가 x를 정역으로 볼 거니까
문제를 좀 많이 풀어봐야겠다.
다 미분하고 이제 y라는 함수 얘에 대해 미분한 속미분 딱 해주면 되죠. 이게 뭔 짓이에요? 예를 들어 제가 h라는 함수가 y를 인자로 하는 함수가 이런 함수래요. 그럼 얘가 h의 y라고 합시다. 얘를 미분하면 일단 여기 이렇게 x 써봅시다. 미분하면 h prime에 y가 그대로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y prime이 나올 거 아니에요.
예.
이건 dx분의 dy겠죠? x를 y에 대해 미분한 거니까. 자, h prime. 그러니까 h라는 상자 어떤 상자죠? 이렇게 써도 상관없겠네요. h 상자 어떤 상자죠? 이런 상자예요. 이 상자 미분하면은 이렇게 나올 거 아니에요. 이 상자 미분한 거에 y 그대로 들어가 있으니까 그냥 된 거죠, 미분. 그리고 속미분 y prime 써줘야죠.
어, 얘네 너무 멍청한데? 집중도 안 돼.
많, 많이 했는데 지금?
삼 번 해볼게요. 삼 번.
이게
하여튼 미분은 함수를, 미, 함수를 미분하는 거예요. 자, 이거 볼게요. 얘는 코사인의 y라고요. 잘 들어보세요. 자, x에 대해 미분할게요. 문자 x라고 하고 친절하게 써줄게요. 이거. 자, x 미분하면 일이죠. 코사인이라는 함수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이죠.
네.
안에 거 그대로죠.
네.
그리고 안에 거 속미분 y prime 나와야죠. y prime x 뭐라고 쓰기로 했어요? dx분의 dy라 쓰기로 했죠. x에 대해 미분하고 있으니까 이거 y라고 쓰세요. 정답이네요.
아, 이 느낌 온다.
네, 알겠습니다. 자, 역함수와 미분계수 해볼게요.
어...
답이 좋은가요?
네, 답이 이겁니다.
계산은 못해요.
디엑스분의 디와이를 생각을 해보면 일
계산을 해야 되나요? 그거 뭐 약분하고 그 다음에 sin y 마이너스 sin y분의 일이면은 뭐 코시컨트 y라고 나와 있어야 되나요?
마이너스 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크스카.
예.
그렇게 나와 있나요?
예.
네, 그럼 이거 계산을 해야 되는 부분이 미적분이 미적분 들어와서 음함수 미분 들어오면요, 굳이 계산할 필요가 없어요. 이대로 놔둬도 돼요. 어차피 y값 얼마, x값 얼마 주면 거기에 맞춰 대입하면 그냥 얘 알아서 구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진짜 약간 수학다운 거죠. 우리는 맨날 x는 얼마를 찾아내기 위해 노력했고 함수도 항상 y는으로 정리하기 위해 노력을 했는데 이젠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냥 쫙 깔아놓고 대입만 잘해서 계산하면 끝나요. 아, 원래 그래야 돼요, 사실. 굳이 걔를 꼭 정리를 예쁘게 해야 될까요? 이제 여러분들 슬슬 유리화도 안 할 거 아니에요. 중학교 때는 막 죽어라 막 그 유리화 했는데 그렇잖아요.
아, 알겠습니다.
지금 유리화 안 하잖아요.
근데 수투에서 그 영어
아, 그러니까 그 식 계산할 때 말고 값 낼 때 굳이 유리화 안 하잖아요. 막 루트 이분의 일 쓰면 뭔가 약간 불안하고 그렇지 않잖아요. 이분의 루트 일이라서 쓸 필요 없잖아요.
조금 불안하긴 해요.
나도 유리를 두 개 쓰긴 한다.
그럼 너네가 아직 중학교 때 그 마인드를 벗어나지 못한 거지.
근데 요즘은 루트 이분의 일.
탈탈 나와요.
<laughs> 약간 썼다.
필 사 번. 자, 에프엑스는 삼 차 함수인데요. 이 친구의 역함수가 있고 역함수의 칠에서가 궁금하대요.
예.
삼 차 함수의 역함수 구할 수 없는데 그림으로 그려보니까 아, 에프엑스가 보세요. 그러니까 역함수에서 대응되는 점 칠 누군가에서 얘 이 점에서의 기울기가 궁금하대죠. 그럼 얘 입장에서는 물음표 콤마 칠인 거네요. 일단 물음표를 구해야 되겠어요.
이가 나오네.
얘가 칠 나오려면은 이예요?
이게
x가 이여야만 한대요. 이만 있을까요?
아니요. 아, 이만 있겠네.
이만 있습니다. 집중하세요. 이만 있습니다. 아니 삼 차 함수면은 y값 칠 나오는 애가 여러 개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하면은 자, 이 삼차 함수가 역함수가 있다는 건 일단 일 대일 대응이란 뜻입니다. 일 대일 대응이어야 역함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아, 저 y값 칠 나오게 하는 애를 니네가 아주 빠르게 하나 딱 캐치했잖아? 그럼 걔밖에 없는 거야.
이게
네, 일 대일 대응이니까. 다른 건 찾을 필요가 없죠. 그럼 여기에 이라고요?
네.
네. 자, 그러면 우리는 에프엑스 이에서의 기울기 구한 다음에 역수 취하면 내가 원하는 거 얻겠네요. 자, f' 이를 구해봅시다. 이 나오니까 얼마예요? 십사죠.
네, 십삼 대 일.
저는 십사분의 일입니다.
와.
아, 얘가 제일 좋다, 문제가.
어, 이게 문제가 깔끔하고 좋네.
너무 좋은데?
느낌 있네.
안 깔끔한 건 뭐가 있는데.
아, 그래?
자, 실수예제 일 번인데요. 이계도 함수를 구하래요. 그래서 이계도 함수가 이 프라임 구하라는 거니까 미분 두 번 하라는 거라서 제가 제일 귀찮은 삼 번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y는 x제곱 플러스 삼에 음, 이분의 일제곱이니까 먼저 y prime 한 번 미분한 건, 이럴 때 그냥 미분 그냥 하세요. 네, 더하기 삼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제곱에 속미분 이엑스니까 자, 와이 투 프라임은 자, 하나 미분 하나 그대로, 얘 미분 얘 그대로, 얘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오고 그 다음에 x제곱 플러스 삼에 마이너스 이분의 삼제곱이고 속미분 이엑스가 얘랑 곱해지니까 이가 없어지고 x제곱 이렇게 더하면 되겠네요. 프라임
어.
두 번 미분해.
네.
별로 어렵지 않아.
그쵸.
응, 여기 문제처럼 통분 안 쓸 거야. 이런 짓거리 안 할 거야.
채점할 거예요.
응?
채점 어떻게 해야 돼?
채점이요? 아, 그냥 두 번 미분했으면 맞았다 하세요. 네.
쿨 가이.
쿨 가이.
다 본인이 알 거 아니에요. 필리의 이 번입니다. 자, 에프엑스는 x 플러스 a에 자, 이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자, f prime x는 자, 미분하면 얘 미분 이거 그대로 더하기 얘 미분하면은 b가 나오고 이거 그대로에다가 x 플러스 a죠. 이건 좀 약간 합쳐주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묶어주면은 bx 플러스 ab 플러스 일에 이의 bx. 일부러 진짜 이렇게 거지같이 주는 거죠. 네, 일부러 이렇게 주는 거예요, 열받게.
아.
여기 좀 받긴 한다, 근데 진짜 열받는.
자, 또 미분해볼게요. 에프 투 프라임 x는 투 prime x는 자, 미분해볼게요.
아,
자, 얘 미분하면은 b의 이의 bx 더하기 얘 미분하면은 자, b 나오고 bx 플러스 ab 플러스 일의 본인 그대로. 자, 그럼 이것도 프라임 영까지만 할게요. 어차피 영 집어넣을 거라. 자, f prime 영은 칠이래요. 영 넣으면 얘 빵, 영 넣으면 얘 일, ab 플러스 일은 칠입니다. 그러니까 에이비는 육이겠죠? 자, 에프 투 프라임 영도 줬어요. 원래 투 프라임 영은 영 넣어보니까 일이니까 b, 영 넣으니까 일이니까 더하기 a, b 제곱 더하기 b가 십육이래요. 자, 이비가 십육인데 우리 에이비가 육인 거 아니까 A 하나 B 하나 까주면 육, 예, 팔 비가 십육, b는 이죠?
팔 비가 일 이네.
a는 삼 이렇게 나오겠죠?
이 삼.
그래서 b는 이고요. a는 삼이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냥 두 번 미분해서 대입하면 되니까 쉽죠?
네, 좋네요.
됐죠? 네. 숙제는 문제가 몇 개 없으니까 중간에 여러분들 그게 있어요. 기본 연습이 있고 집중 연습이 있거든요.
예.
아, 그거 하지 마세요.
와우.
네. 개 같은 거 하지 마세요. 네, 진짜 에바예요. 저도 저보고 하라 그러면 전 안 할 거예요.
이거
네. 근데 숙제가 별로 없잖아요.
집중연습.
하지 말라고. 어, 하지 마.
어디 어디 있어?
파란색으로 내가 올려줄게.
한 번도 푼 적이 없나 보네, 성현이가. <laughs> 아, 삼 년이나 했잖아.
그게 아니라 저 뒤에 있는 줄 알았어.
아니야, 아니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백육십육 페이지부터 이제 풀 건데, 이번엔 기본 확인 풀어봅시다. 백칠십까지 하고 또 백칠십삼부터
칠십오까지.
사까지만 할게요. 이계도는 기본 확인 안 풀어도 될 것 같아요.
S.
네, 이계도는 안 푸는데 앞에 매개 변수, 음함수, 역함수는 기본 확인을 풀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고 다음 시간부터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배운 미분법을 바탕으로 그래프 그리고 하는 본격적인 문제를 풀게 될 거예요. 여기까지가 인트로예요. 진짜야.
인트로예요?
네, 여기까지 배운 것들을 토대로 뒤에 있는 적방, 뭐 그래프 그리고 뭐 어쩌고 할 겁니다. 근데 뒤에 있는 것들은 별로 어려운 게 없는데 그래프 그리는 거 언제 그리지? 그래프가 어딨지? 함수의 그래프 있네. 그러니까 진짜 배기는 이백십삼 페이지부터라서 네, 이백십삼 페이지부터 할 거고, 네.
어, 뭐야 이거?
그 다음에 일단 활용은 안 할게요. 속도 가속도 때문에 활용은 안 할 거고, 그건 원래 안 하기로 했으니까. 그렇게 하고 적분 들어갈 거니까 다음 시간에 숙제가 좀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스킬들 다 배웠고 증명도 했고 어떤 건지 알았죠. 걔네들 활용해서 문제를 풀 거니까 제가 필수 예제를 쭉쭉쭉 풀겠죠.
야, 쭉쭉쭉.
쭉쭉쭉. 네.
원래 좀 미적분에서 발상점 원래 미적분에서.
네? 예, 원래 미적분에서 배웁니다. 그래서 숙제에서는 변곡점이라는 단어를 쓰면 감점하는 학교도 있어요. 대표적으로 대원고예요.
아.
대원고는 아예 빵점을 줘요. 네, 다 맞게 풀어도.
오, 너무해.
변곡점이라는 멘트를 쓰면.
유리야.
너네, 너네 학원에서, 학원에서 선행했어? 기분 나빠 빵점 이런 식이에요.
야, 이거 뭐 뭐라 진정?
아니 그 아니 아니 우리 우리 원래 서술형 약분 안 해도 맞게 쓰는데.
대칭점이라고 쓰라고 난 많이 시키는데 대칭점이라 써도 빵점 준 적이 있어서 그 사람은 일단 교육청 민원 한번 걸려가지고 점수 돌려주긴 했는데 대칭점은 이거 되지 않을까?
음.
그럼 뭐라고 불러?
대칭점이라고 하면 돼. 그건 맞아. 삼 차 함수 정대칭 함수다. 이거는 수투에서 배울 수 있는 거야. 어, 대칭점이다.
아, 변곡점도 대칭점이야.
어, 대칭점이라 쓰면 되지. 변곡점이라는 표현은 이제 나중에 배우는 거야. 자, 수고하셨습니다. 이 교시 끝낼게요.
아, 진짜 네.
효빈이 장관 선생님 보고 가자. 어, 그거 쓰고. 음.
선생님.
네.
정우 말고.
좀 말고.